같이 나오면 좋은데.
진짜.
주현 씨하고 같이.
이렇게 <laughs> 여기 조금 나온다.
같이 나와.
<laughs> 조금 나온다.
내가 이렇게 돌려.
아, 요거 이렇게 조금 치우면 나올 수 있어.
이거 이따가 돌리면
네, 이따가 돌리면,
오케이.
이렇게 돌리면, 파워 FM 2부 첫 곡 소방차의 사랑하고 싶어 함께 들으셨습니다. 트로트 극장! 트로트 극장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제 앞에는 지금 민요 명창 김정희 선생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바쁘신데 또 이렇게 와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 바빠도요. 여기 오는 날이면, 그냥 몸이 근질근질해.
네. 네.
빨리 가고 싶어서.
<laughs> 와, 감사해요. 자, 오늘도 여러분께 우리 김정희 선생님과의 명연기를 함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트 극장은 굉장히 참여하시기가 쉬워요. 제가 트로트 한 곡을 선정해서 꽁트로 꾸며봅니다. 이 꽁트를 들으시고 어떤 트로트 노래를 토대로 만든 것인지 맞춰주시면 돼요. 자, 카톡 아이디 FM877, FM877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일주일 동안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네, 조금 이렇게, 좀 바빴네요.
2주 만에 보는 거네요, 진짜.
그러네요.
아, 세상에.
아우, 2주 만에 봤네.
2주 만에 더 예뻐지셨네요.
Oh my God. 나 화장을 안 했는데, 오늘.
<laughs> 어머나, 화장을 안 해도 그렇게 아름답단 말이에요.
Oh my God.
<laughs> 네.
사랑해요. <laughs>
자, 그러면요. 오늘 우리 이 꽁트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준비되셨어요?
네.
네, 꽁트로 들어가 보죠.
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어쩜 나는 이렇게 봐도 예쁘고 저렇게 봐도 예쁘냐? 오늘 동창회에서 제일 예쁠 건데 애들 싫다겠지? <laughs> 아, 근데 애들 왜 안 와?
어머, 정희야!
누구? 어머, 주연이구나. 아우, 주연아, 오래간만이다.
어머, 진짜 오랜만이다. 야, 우리 여고 졸업하고 지금 처음 보는 거지?
그래.
반가워라.
근데 너 정말 많이 변했다. 못 알아보겠어.
다이어트 했나 보다.
야, 아, 너는 옛날이랑 똑같다? 어우, 여고 때랑 완전 똑같네.
똑같긴 얘는 내가 얼굴에 얼마를 들여, 아니.
어? 얼마 드렸어? 어?
얘는 내가 매일 팩도 하고 매일 운동도 하는데 똑같다니. 더 예뻐졌겠지.
아, 그래. 아이고, 야, 너는 아직도 그 손에서 거울을 안 놓고 다니는구나.
그렇지 뭐. 여자는 항상 가꿔야 되는 거 아니겠니? 거울 속의 내 모습이 너무 예쁘니까 손에서 거울을 못 놓겠다 얘.
아이고, 아, 그래? 야, 그럼 그 거울 좀 보자. 봐봐, 봐봐, 봐봐. 어머, 그러네. 거울 속에 엄청 이쁜 애가 하나 있네. 아우, 야, 눈을 못 떼겠다, 야.
어머머 얘. 그 거울은 내가 봤을 때 제일 예쁜 애가 나오는데 네가 뭘 잘못 보고 있나 보다.
아, 참, 내 지집애. 아우, 거울공주 김정희 여전하네.
세상 어떤 꽃보다도 나보다 더 곱겠니? 난 정말 <laughs> 완벽하단 말이야.
어,
<laughs> 어머, 얘 참.
응, 응.
우리 고등학교 때 국어 교생 선생님 잘 지내시나? 고등학교 졸업하면 찾아오라 그랬는데 왜 너랑 나랑 둘이 다 좋아했었잖니?
아, 어, 어.
선생님은 날 좋아했지만 이제 나도 대학교 다니니까 선생님을 적극 꼬셔봐야지.
어? 아, 그 선생님? 아, 정희야, 나 결혼한다.
어? 결혼?
어, 야, 이거 청첩장.
어디? 신부 이주현 신랑 윤두준? 어머, 이거 국어 교생 선생님 이름이 같잖아. 어머, 어떻게 된 거니?
나 두준 선생님하고 결혼한다, 정희야.
말도 안 돼. 아니, 얘, 왜 너야? 너 내가 질투나서 두준 선생님 꼬신 거니? 어머, 말도 안 돼. 아, 여자의 적은 여자란더니 여자들의 질투 어린 시선 정말 날 너무 아프게 하더니만 결국 나의 두준 선생님도 뺏어가는 거니? 이 결혼 반대야.
아, 아니, 뭘 반대까지. 아니, 정희야, 어쨌든 너랑 나랑 여고 때 제일 친했잖아. 그러니까 그날 와가지고 축가 그거 너 꼭 불러줘야 된다, 알았지?
몰라 몰라. 여리고 순수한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너. 미워 미워. 아, 나 너무 외롭다. 이쁜 정희 정말 너무 외롭다.
<laughs> 어머나, 이거 연기인데 신랑 윤두준에서 저 정말 얼굴이 너무 부끄러웠던 거 아시죠? <laughs> 자, 여러분, 이 꽁트는 어떠한 트로트 노래를 토대로 만든 꽁트일까요? 와, 우리 김정희 선생님의 연기가 나날이 발전을 하고 있어요. 어떡해요? 전문 연기자로 나서야 될 것 같은 그런, 네.
옛날에 성우 지망생이었었어요. 근데 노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노래로 그냥 저거 했죠.
아! 네.
아, 학교 다닐 때 성우 이제 방송 시간에는 조금씩 했지만은 네.
아. 그렇군요. 우리 거울공주 정희, 세상 어떤 예쁜 꽃들이 정희보다 고울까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리고 순수한 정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주현이 미워 미워 라고 했는데요. 과연 어떤 노래를 토대로 만든 것일까요? 정답 보내주고 계신데 제가 중간에 이 우리 클라우드님께서 보내주신 정답을 보고서 너무 웃음이 나가지고 참을 수가 없었는데 <laughs> 세상은 요지경이라고. <laughs> 아니에요. <laughs> 세상, 아니, 물론 네, 세상은 요지경 같은 꽁트긴 했지만 정답은 세상은 요지경은 아니었습니다.
조금 팁을 드릴까요?
네.
저는 이렇게 공주병에 <laughs> 걸렸어요.
<laughs> 자, 아주 빅 힌트였어요. 공주병에 걸렸대요. 자, 과연 어떤 트로트 노래를 토대로 만든 꽁트일까요? 정답 FM877, FM877로 보내주십시오. 정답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전혀 아닌 답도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힌트를 많이 드린 것 같은데. 여자들의 질투 어린 시선 너무 아프게 한다. 이런 말도 나왔었고요. 그리고 우리 정희가 공주병이래요. 정말 큰 힌트 드렸거든요.
<laughs> 항상 외로워요.
네. 아유.
그래서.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 돼요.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힌트 못 드려요. 자, 그러면요. 저희 노래 한 곡 듣고 와서요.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그리고 정답도 발표해보고, 그리고 우리 김정희 선생님 노래도 한 곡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예비신랑 <laughs> 윤도준이 속해 있는 그룹이에요. 하이라이트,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세상은 요지경. 자, 이제 정답을 발표해야죠, 선생님.
네.
네. 와, 많은 분들이 정답 주셨는데, 오답이 가끔 눈에 띄어요.
제가 <laughs> 아까 너무 세상을 <laughs>
선마을 선생님 보내주신 분 계시고. 이제 세상은 요지경. 정말 어쩜 저희 꽁트랑 절묘하게 순간 정답으로 해드릴 뻔했어요. <laughs> 자, 오늘 우리 여고 동창생 이 정희와 주현이가 연기한 트로트 제목은?
세상을 요중에 할 뻔했어요, 제가. <laughs> 공주는 외로워.
네. 공주는 외로워였습니다. 와, 우리 영애님께서 너무 재밌게 잘 들었어요. 연기가 장난이 아니네요. 파워 FM 화이팅 하셨고요. 남궁경희님께서도 정답 맞춰주시면서 두 분 꽁트 너무 재밌어요. 한님께서는 신나는 트로트 극장 두준 선생을 빼앗간 주현이, 그녀는 배신자. <laughs> 김정희 선생님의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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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해요. 김정희 선생님 아니라 김정희 공주님으로 정정 부탁드립니다. 미안해요 공주님. 대신 사과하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 도치리님은 공주는 외로워. 언니 윤두준 뭐예요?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자, <laughs> 잠시 그 꽁트였지만 윤두준 선생님한테 시집가는 줄 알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여기서요. 정답곡 들어봐야죠. 김자옥의 공주는 외로워 듣고요. 우리 김정희 선생님이 노래를 또 불러주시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계세요. 여러분 귀호강 시간이 다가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트로트 극장 오늘의 정답 공주는 외로워 함께 들으셨습니다. 자, 정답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상품 받으실 분을 제가 뽑아야 되는데요. 자, 선물 받으실 분 제가 뽑는 동안 또 우리 민요명창 김정희 선생님을 모셨으니까 이 노래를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아우 준비 안 됐다고 거절하시면 어떡하지? 제가 걱정했는데 흔쾌히 우리 파워 FM 패밀리 분들을 위해서 노래를 불러주시겠대요. 와, 여러분 박수로 좀 청해 듣죠. 불러주실 노래는요, 조항조의 거짓말입니다. 선생님, 이 노래를 특별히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이 가사를 보면요.
네.
어머, 이건 정말 여자의 그 기가 막힌, 남자의 기가 막힌 이런 사연들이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이젠 더 이상 속아서 안 되고, 믿어서도 안 되고, 뭐, 그렇게 막 그런,
아, 네네. 네. 가슴 절절한 그런 느낌으로 이제 불러주실 건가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명창 김정희 선생님의 노래를 듣는다는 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요. 오늘 파워 FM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래를 불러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세요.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칠까 너의 자리를 난 또 비워둔다. 이젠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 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 다시 한 번만 더, 나 너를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를 주어본다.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우와! 지금 에코도 없이 지금 생목소리로 불러주신데 너무 감동적이에요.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 김정희 선생님의 노래 들으면서요. 노래와 함께 또 선생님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미리 인사드릴게요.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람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지금까지 민요 명창 김정희 선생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저는 파워 FM 파워걸 파워레이디 이주연이었습니다.